가 풍부해 변비에 효과적이고요. 포도는 비타민과 당분 그리고 각종 무기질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좋다고 합니다. 새콤한 자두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해서 85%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여름철 갈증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알찬 정보가 가득 찬 비정보쇼 힘차게 출발합니다. 최근 수익형 부동산으로 관리비는 저렴하면서도 전용률이 높고 환금성이 좋은 소형 아파트에 갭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도심권에 위치한 주택에 갭 투자를 하면 수요가 충분해서 임대 수익률뿐만 아니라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관련 내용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파트 시장에선 전세를 끼고 아파트를 사는 갭투자가 성행하고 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꾸준히 올라 소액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 하지만 무턱대고 갭투자에 나섰다간 낭패를 보기 쉽다는데. 성공 가능성이 높은 갭투자 비결. 지금 비즈정보쇼에서 알아본다. 아는 것이 힘이다. 부동산 갭투자. 부동산 경기 위축과 함께 한동안 주춤하던 이른바 갭투자가 다시 활기를 띠고 있다. 매매가와 전세값이 차이가 좁혀진 가운데 완만한 상승세를 이어가자 갭투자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것. 특히 소자본으로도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어 여윳돈이 많지 않은 소액 자산가들의 재테크 수단으로 애용되고 있다는데, 여기 부동산 재테크 강연과 체계적인 컨설팅으로 초보 투자자들에게 도움을 주는 업체가 있어 화제다. 초보 투자자들을 위해 전문가들이 부동산의 위치와 미래 가치, 상권 분석 등 꼼꼼하게 확인하여 가이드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이곳. 특히 소형 아파트 갭 투자에 대한 컨설팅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다는데,
갭투자는 최소한의 자금으로 주택의 매입과 동시에 시세 차익까지 낼 수 있는 투자법으로 전세를 끼고 주택을 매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전세가 상승이 지속화되면서 매매가 대비해 전세가율이 높은 지역이 우선 고려 대상이 됩니다. 또한 학군, 역세권, 산업단지, 인구 유입, 개발 호재, 입주 물량 등을 분석해 꾸준히 전세가와 매매가가 상승할 수 있는 지역을 골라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소형 아파트 갭 투자 시 지역을 잘 선정하고 매수와 매도 적기를 잘 잡으면 현재 자본보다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데, 그렇다면 이곳에서 말하는 부동산 투자의 3대 핵심 포인트는 무엇일까?
네, 첫 번째는 현금 흐름입니다. 갭투자는 보유만 해도 전세금 상승으로 초기 투자금 회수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매매가 2억 원, 전세가 1억 8천 아파트에 초기 투자금이 부대비용 포함 2,500만이 드는데 2년 후 전세금이 인상되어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레버리지 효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킵니다. 전 세계에서 전세 제도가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전세 레버리지를 잘 활용해서 지렛대 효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복리 효과가 있습니다. 아파트 개수를 늘리고 덩치를 키웁니다. 한 채에서 두 채, 네 채, 여덟 채 등 지속적으로 늘려가면 12채면 두 달에 한 채, 24채면 한 달에 한 채씩 재계약이 돌아오기 때문에 효율적인 노후 대비 재테크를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가 좁아지면서 너도 나도 갭투자에 무턱대고 뛰어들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도 늘고 있다는데,
소형 아파트는 수요가 많아 매매 가격이 계속 오르고 전세가가 오를 수 있어도 대형 아파트는 가격 조정을 받거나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역세권에서 멀고 학군과 교통, 상권 또한 멀며 주변 인프라가 낙후되고 입주 물량이 많은 지역은 피해야 합니다. 매매가는 높은데 전세가가 낮고 과거 전세 시세가 불안정하며 거대한 산업단지가 없는 도시와 지역도 피해야 합니다. 또한 전세가가 단시간 급등 지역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곳에서는 단순히 돈을 투자하여 돈을 버는 방법만을 알려주는 것이 아닌 다양한 교육 및 강연을 통해 부자가 가져야 할 통찰력과 전략, 마인드를 형성해주고 있다.
다년간 경력의 실전 투자 전문가들이 매주 토요일마다 부동산 재테크 비법은 물론 갭투자에 대한 강연과 부동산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 등 다양한 강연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불경기로 인해 재테크의 한 방법으로 부동산 투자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막상 어디서부터 어떻게 투자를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이곳에서 알려주는 알짜배기 투자 노하우와 함께 즐거운 미래 계획을 세워보길 바란다.
자세한 얘기 듣기 위해서요. 홍성준 대표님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해서 이 부동산 재테크 컨설팅 업체를 운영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부동산 중에서 소형 아파트 임대사업을 도와주는 컨설팅 업체입니다. 다년간 국내 아파트 투자 자문 전문 법인으로서 컨설턴트, 공인중개사, 변호사, 법무사, 세무사 등 전문가들이 투자자들에게 친절히 상담해드리고 있으며 투자 지식을 나누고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최근 소형 아파트 갭 투자가 활기를 띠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네. 네, 소형 아파트는 항상 수요가 많으며 안정성, 수익성, 환금성이 있습니다. 땅은 자칫하면 투자했다가 몇 년 혹은 몇십 년간 돈이 묶일 수가 있으며 빌라나 원룸, 혹은 이제 상가는 잘 팔리지 않거나 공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 소형 아파트는 시세보다 조금만 낮추면 잘 팔리고 세입자가 나간다 하더라도 주변에 공인중개사에 의뢰하면 세입자를 금방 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아파트는 관리사무소가 있어서 자잘한 수리는 관리사무소에 맡길 수가 있고 다른 부동산보다 관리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가치는 올라가고 물가 상승에 맞춰서 가격이 비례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로는 더없이 좋은 투자 대상입니다.
이곳에서는 아파트 갭 투자 지역과 물건 선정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역세권 소형 아파트 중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을 보아 보통 80에서 90% 정도면 투자 고려 대상이 됩니다. 분양 후 4년에서 20년 된 아파트 중에서 21평에서 32평의 소형 아파트 중 대단지 아파트를 중심적으로 검토하는데 일반적으로 1000세대 이상 된 아파트가 넘는 것이 관리 부담이 줄어들고 생활 인프라가 다양하게 갖춰져 있으며 호황기에는 가격이 크게 오르고 침체기에는 가격 하락폭이 작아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단지는 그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어 시세를 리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학군, 인구 유입 계획, 주변의 개발 호재, 입주 물량 분석 등 다양한 분석을 통해 꾸준히 전세가 매매가가 상승하는 아파트 투자 물건을 선정합니다.
그렇군요. 예. 마지막으로 그 부동산 투자를 고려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에게 좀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자본주의 현실과 매년 늘어나는 통화량 상승으로 인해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인플레이션, 공시지가, 물가 상승 등 자본주의 체계를 이해하고 공부하며 부자들처럼 현물 자산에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부자는 본인 스스로 만들어야 하고 본인이 움직여야 돈이 굴러 들어옵니다.
그렇군요. 아, 오늘 말씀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인.